자, 다음과 같은 한국의 전통 문양 중에 구름 모양 만드는 거를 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색상을 여러분은 기본 색상으로 좀 돌려놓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문키 상태에서 키보드에 D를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 디폴트 컬러로 좀 바뀌어 있죠. 어, 제가 필요한 거는 하얀색 선입니다. Stroke color는 white. 예, 그래서 X, Shift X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바뀌고요. X키를 누르면 Stroke와 Fill, 예, Stroke, Fill 이렇게 나타나죠. 어, Stroke color는 슬래시. 제가 여기 누르는 요거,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게 Shift X였고요. 자, 그러면 슬래시. 자, 그리고 그려주는 일러스트레이터의 tool은 Line Segment Tool과 같이 있는 선형 tool 중에 Spiral이라고 하는 tool이 있습니다. 이 tool을 이용할 거고요. 이거는 이제 선 위주로 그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그려주시게 되면 기본이 선이 이렇게 막 그려집니다. 어, 스프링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스프링 같은 느낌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거는 정해져 있는 형상. 자, 여러분 지금 어떤 형상인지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휘어짐이 좀 덜하죠. 어, 모양을 보시면서 어, 일단은 저는 Alt키와 Shift키를 이용해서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Shift 일정한 비율로 제가 늘려봤고요. 여기에 이 부분만 필요한 거예요. 요렇게 들어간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 한 바퀴를 돌아서 요 장면까지, 예, 여기까지는 있어야 되겠네요. 자, 요 마디는 어, 제가 여기 있는 하얀 색깔의 화살표 Direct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마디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워주셔도 원하는 틀까지를 잡아줄 수가 있어요. 자, 요 선까지니까 여기까지 있어야 되겠네요. 해당된 점, 어, 여기 불필요한 점들은 지워주셔가지고 완벽한 어, 선 모양 동일하게 나왔죠. 자, 그림을 따라 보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약간 예, 이렇게 회전을 시켜줘 가지고 적당하게 잡아봤고요. 끝에가 둥글게 바꿔야 되거든요. 예, 끝에가 여기 둥글게 나와 있으니까 이 부분은 Stroke의 어, 본래 속성을 좀 이용합니다. 이걸 눌러 주셔갖고 캡을 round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 끝에가 둥글게 좀 바뀌었죠?
네, 됐습니다. 그러면 어, 예, 이쪽으로 기울어져 있지만 이쪽에는 다른 방향으로 돌려져 있죠. 예, 요거는 어, 여기 있는 검은 색깔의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Alt 키 누르고 슬쩍 옆으로 이동해 봤습니다. 반대쪽으로 뒤집어져 있어야 되겠죠. 자, 이 작업을 위해서는 Rotate Tool 같이 쓰고 있는 Reflection, Reflect Tool, Rotate Tool과 같이 쓰고 있는 Reflect Tool을 좀 보여야 되는데, 어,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tool을 이렇게 꺼낼 수 있는 tear off 기능이 있어요. 네, 꺼내놓고, 어, 즐겨 쓰는 부분 위치에다 놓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반대쪽을 바라봐야 되기 때문에, 어, 요거는 복사가 아닌 제가 임의로 Alt 키로 복제를 했죠. 네, 바로 선택한 상태에서 Reflect Tool을 더블 클릭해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하면은 기본이 되는, 예, 형상으로 이렇게 똑같이 보이는 vertical 방향이 되어 있죠. 요럴 때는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어, 본 내용대로 뒤집어져 있는 모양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느낌에 맞게 저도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돌아서, 예, 이 정도 선이 여기에 걸려야 되겠네요. 그죠? 예, 조금 떨어뜨린 상태에서. 자, 그럼 두 개의 object가 있는데요. 여기, 어, 방금 복제한, 어, 마주보고 있는 이 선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더블 클릭해 주시게 되면, 어, 개체 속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개체 속으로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똑같이 보이는 요 라인에 끝나는 부분에 맞게, 어, 여기에 끝이는 부분을 맞춰야 되겠죠. 여기 맞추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 제가 첫 번째 방법으로는 Pen Tool, 영어로 P 눌러주시면 여기 라인에 끝난다는 거를, 어, 요 부분, 이건 이제 플러스가 붙어 있으면 자동으로 점이 추가되는 거예요. 추가해 봤고요. 어, 이 상태에서 A키, 여기서는 이제 Direct Selection Tool 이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을, 요때는 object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다른 게 선택이 안 돼요. 편하게 여러분은 맨 끝에 있는 점 하나를 Delete 눌러주시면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 선이 마침 연결된 것처럼 보이죠? 자, 빈 곳을 더블 클릭해서 밖으로 나가주십니다. 어때요? 유사하게 나왔죠? 자, 얘랑 거의 비슷해 보이는 라인이 이렇게 고개 숙여 있네요. 역시 같은 방법으로 쓰겠습니다. Layer를 별도로 분리해서, 어, 주의를 해 주셔야 됩니다. 방해가 되는 대상은 Select 한 다음에 Control 투 lock을 걸어 볼게요. 잠궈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편하게 이렇게 대상을 움직여 보고, 음, 예, 제가 약간 틀어야지 느낌이 비슷하겠네요. 요 정도? 예, 그리고 방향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올리시거나 직접 잡고 찌그러지지 않게만 조절해 주시기 바라요. 어, 예, 요렇게 돼 있고요. 요 마디는 이 이어지는 S자 모양만큼 전체가 다 보이면 안 될 것 같네요. 자, 역시 방해가 된다면 예, 대상들을 더블 클릭 잠가 놓거나 대상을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보이게 해주세요. 자, 이제 제가 아까는 펜 툴로 점을 추가해서 어, 마디를 끄는 것처럼 보이게 했는데 이번에는 다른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우개. 지우개랑 같이 쓰고 있는 툴 중에 아, 가위 툴이 있습니다. 여기 가위 툴도 역시 선을 어, 자를 때 사용합니다. 요걸 눌러놓고 난 다음에 마디가 어느 부분에서 끝날 것인지를 봐서 어, 이건 너무 멀리 떨어져 있죠? 이 근처에 제가 이렇게 찍어 보도록 할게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빈 곳을 누르면 이런 경고 문구가 나옵니다. 제대로 잘 자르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끝났으니까 A 아니면 V 검은 화살표로 분리가 되어 있는 얘를 제거해 주시면 이렇게 깔끔한 라인이 나오죠. 자, 빈 곳 더블 클릭해서 나가봤습니다. 자, 형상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휘어지는 모양, 물론 이 친구가 이렇게 들어간 것처럼 해도 되지만 저는 이 대상을 이렇게 휘어지는 주축으로 잡아봤어요. 그림 보는 거에 따라 좀 틀릴 수도 있는데 이게 직접 내려가는 거라면 더 나와야 되겠습니다만, 자, 얘는 조금 들린 다음에 보여드릴까요? 바로 얘죠. 어, 잠겨 있기 때문에 컨트롤 알트 투, 어, 잠궈놨던 모든 대상을 풀어준다는 명령어죠. 여기 있는 애를, 어, 여기 있는 대상들은 컨트롤 투 락 걸어봤고요. 자, 여기 끝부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작은 걸로 보여드리죠. 이렇게 연결되는 이 뾰족한 라인을 그려야 되거든요. 자, 우선은 대상을 선택해 놓고, 어, 앞서 해봤던 pen tool P 눌러서 펜 툴로 가볼게요. 자세히 보여드리고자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펜 툴은요, 끊어져 있는 엔드 포인트, 이 지점에 갖다 대면 이런 슬래시 표, 표시가 나오는데 이건 선을 이어서 그릴 수 있다는 표시입니다. 자, 바로 이때, 어, 잠겨져 있는 대상들은 안 돼요. 이렇게 보일 때 클릭하고 난 다음에 선을 이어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클릭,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다 만 선을 연결해서 그리듯이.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곡선이 상당히 화려하죠?
예, 이렇게 휘어서, 어, 이 부분에는 가급적이면 딱 끝나면 좋은데 여기도 약간 휘어져야 되겠네요. 아유, 이 민감하니까 서서히 건드려 주셔야 되겠네요. 이 정도 선까지 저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보니까 끝에가 좀 뾰족한 느낌이 여기 나오죠. 이, 이러한 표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라인은 쭉 내려가서 다 표현하고 있는데, 자, 잘 보세요. 어, 지금 보이고 있는 이 마디 부분, 제가 사용하려고 하는 기능은, 어, 일반 Line Segment Tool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Profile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어요. 위에 옵션 바가 보이는 Essential Classic Workspace 안에서만 볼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맞춰 주셔야 되겠죠. 이 상태에서, 어, 일반 선이긴 한데 요거를 딱 누르고 보게 되면은 열네 가지 정도의 프로파일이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열 개 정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친구가 뾰족하게 만드는 거예요. 진행한 방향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Flip Along을 통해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디서 출발해서 그렸냐, 끝나는 부분은 뾰족하게, 예, 이런 뜻입니다. 제가 이 기능을 이용할까 합니다. 자, 바로 얘인데요. 자, 뭐 모양을 수정할 일이 있으면은 지금 이제 깔끔하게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고, 마디를 제가 끊기 직전이거든요. 예, 곡선이 화려한 그림이다 보니까 이건 통으로 이어진 거라 제가 직접 이건 이제 전체를, 어, Selection Tool로 이렇게 해주셔야지 선택이 되기도 하고요. 여기서 제가 직접, 예, 여기 있는, 어, With Profile 네 번째 걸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전체 여기서부터 끝날 때까지 여기가 실제 두께고요. 가면서 점차 가늘게 돼요. 그러면 원래 원했던 그림이랑 좀 다르게 나오죠. Undo, Control Z. 자, 그렇다면은 자, 이 상태에서 가위한테 좀 부탁을 해보겠습니다. 가위 툴을 이용해서 요 마디를 어느 마디더라도 괜찮아요. 끊어봤습니다. 끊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전혀 별개예요. Control Z 원래대로 놔봤고요. 아까 해봤던 기능 중에 프로파일을 이걸 체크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본래의 두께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쭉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죠. 분리시키시면 안 돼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동일한 모양을, 어, 만드는 그런 내용이 아니지만 여기 봐서 이 세 가닥을 이렇게 이어지듯이 똑같이 구현을 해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보이는 느낌대로 펜 툴로 그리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얘를 하나는 얘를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복사했죠? 빈 곳을 찍고 난 다음에 컨트롤 F, 예, 복사는 카피, 하지만 붙이는 방법, 편집하는 방법에 따라서 일러스트레이터는 틀린데, 어, 모든 오브젝트들의 맨 앞에 붙인다는 뜻의 Paste in front 단축키가 컨트롤 F입니다. 일단 붙이고 볼게요. 컨트롤 F. 예, 예, 바로 위에 바로 덮은 듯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어, 움직여 보면 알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붙여진 대상이, 자, 지금은 잠그고 다시 컨트롤 F 해볼게요. 컨트롤 F, 복사했던 위치, 복사했던 위치에서 빈 곳을 선택한 다음에 기존 거는 잠가 주시기 바래요. 컨트롤 투, 컨트롤 F. 붙여졌죠? 예, 붙여져 있는데 이걸 움직이시면 안 돼요. R, rotate의 단축키 R을 누르시고요. 아니면 직접 누르셔도 됩니다. 센터의 위치는 여기 앵커 포인트 잡아주시고요. 요거를 요렇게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화려한 듯한 라인이 될 수 있게, 직접 그리는 게 힘든 분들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움직여도 볼게요. 어, 예, 어때요? 변하고 있죠? 아, 근데 직접 움직이는 것보다는 점의 위치를 좀 잡아야 되겠네요. 예, 직접 선택 툴, 이걸 이용해서 이때는 요 마디 하나만 선택해 주셔가지고 요렇게 들어가야 될 것 같네요. 복제한 거로는 완벽한 모양이 안 나오죠. 이렇게 해서 약간 틀어준 모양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잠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게 위치를 잡아줄 수 있어요. 방향키도 괜찮고요. 자, 어때요? 그러면 어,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 구현이 됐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직접 해볼까요? 몇 개 안 된다면은 출발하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데, 제가 소개해드렸던 복제하는 방법을 쓰시는 것도 좋아요. 컨트롤 F, 똑같은 걸, 어, 붙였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 들어가죠. R, 센터 위치 앵커라고 보일 때 잡아주시고 이렇게 제가 틀어보겠습니다. 대백의 여기 부분에서는 이제 어떻게 할 건지, 어, 여러분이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요 정도에 갖다 대고요. 자, 여기 body를 제가 가위 툴을 이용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정도면 어떨까요?
넘어가면 안 된다고 하죠. 예, 됐죠? 예, 그 원래 굵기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혀 별개인, 이때 주의할 것은 너무 바짝, 어, 자르시면 안 됩니다. 저처럼 여유있게 잘라 주셔야 되겠고요. 전혀 별개였던 얘는 delete해서 지워주시면 되겠죠. 자, 다소, 어, 느낌이 좀 그러시다면은 여기 있는 곡선들을, 어, 조금 일부 수정을 해주시면, 어, 원본 그림이랑 좀 비슷하게 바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쪽도 이렇게. 자, 됐습니다. 예, 문양이라는 건 뭐 정확히 공장에서 찍어내는 듯한 그런 모양은 아니지만, 예, 이렇게 해서 형상이 좀 비슷해졌죠. 자, 그러면, 어, 제가 만들었던 이 순수한 스트로크로 만든 애들을 컨트롤 Alt 투 다 모두 풀어봤고요. 이거는 레이어를 구분해서 작업했던 거였습니다. 에프 세븐 아래는 원본이고요. 제가 여기서 작업을 따로 해봤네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좀 유사해 보이기 때문에 제가 cyan 컬러로 이렇게 색깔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어때요? 유사하게 모양이 나왔죠? 네, 이렇게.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가지고 선의, 선의 두께는 다 일정하게 돼 있죠? 예. 그래서 해당된 선의 두께를 통일해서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의 두께가 같이 두꺼워지게 되면은, 예, 뾰족한 형상 비슷하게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세밀한 부분들을 똑같이 맞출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든 애들은 그룹을 줘볼게요. 컨트롤 G 그룹의 단축키죠. 크기를 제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크거나 작거나. 이거는, 어, 엄마, 이거는 아이. Alt와 Shift 키를 누르면서 Alt는 중심, Shift는 일정한 비율 유지죠. Shift만 누르시면 이렇게 놓고 얘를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Alt만 눌러도 안 되죠. 예, 이 비율이 일정하지 않으니까 Alt와 Shift로 위치 정해놓고, 물론 움직여야 된다면 이렇게 배치를 해주면 되겠죠. 자, 여기서 귀여워 보이는, 어, 엄마 구름, 아기 구름을 제가 한번 그려봤네요. 자, 구름 문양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아차, 그리고 하나, 물체를 줄인다거나 할 때 선의 두께가 그대로 유지되는 분들이 좀 있는데, Edit의 Preference, General로 들어가는 컨트롤 K를 누르시고요.
나와 있는 카테고리 제너럴 중에서 어, 완성이 된 개체의 선의 두께를 여러분들이 크기를 늘릴 때 줄일 때 처리해주는 요 옵션이 체크가 돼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체크가 꺼져 있는 경우 현재 보이는 물체를 제가 여기다 놓고 크기를 줄여 볼게요. 같은 크기로는 아니지만 크기를 줄이고 있는데 선의 두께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이건 어, 작업 중일 때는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원근감 있게 작은 대상, 큰 대상을 만들 때는 옵션을 어, 체크해 주신 다음에 어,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 번거롭게 선의 두께를 일일이 조절하는 작업을 계속 해줘야 돼요. 예. 크기를 늘리면 늘린 대로 같이 커지는 예, 그 옵션 체크하는 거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였습니다.